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나로부터 시작되는 평생교육 포럼 사회를 맡은 박숙희 교육학과 제삼십삼 대 수석부회장입니다. 제가 많이 떨립니다. 실수하더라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예쁘게 봐주시고요. 교육학과 제삼십삼 대 신현숙 회장님의 부재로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로 주춤할 것만 같았던 이천이십이 년 일월 임기를 시작해서 눈 깜짝할 사이 일 년이나 시간이 지나 오늘 이렇게 대전 충남지역대학 교육학과 학우님들과 함께 교육인의 밤을 진행하게 되어 영광입니다. 바쁘신 와중에도 흔쾌히 응해주신 교육학과 이자명 교수님, 이십삼 대 유승래 선배님, 아직 일 층에서 못 올라오신 박영신 선배님은 곧 소개를 다시 해드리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시나 봐요. 잠시만요. 십칠 대 박영신 선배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과 교육학과 선후배 학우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시간 관계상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자명 교수님의 기조 강연을 시작으로 나로부터 시작되는 평생교육 주제 제일 회 평생교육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. 세 분의 발표가 끝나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자명 교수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